자, 상대 뭐야? 어우. 투, 투토스 완저그 좋지 않아요. 자, 상대방 종족 투토스 원저그랑 어, 아마 다섯 시 포막 당하고 어, 존나 두드려 맞을 수도 있거든요, 우리가. 이럴 때는 이길 방법이 하나 있어요. 아, 상대방에 레토형 있다고요? 아, 늑대 하나 보네? 에스 투. 빨간색인가 보네. 자, 이런, 이런 개같은 상황 자리에서는, 어, 토스들이 잘해요, 토스들이. 토스들이 맘에랑 어떻게 합체를 하냐. 어, 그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일단 내가 보기에는 이 저글링이 흔들리면 안 돼요. 한시 투, 아, 한시 쓰리 게이트? 저, 쓰리 게이트? 이게 오지죠? 한시 빌드? 어, 뭐야. 어? 뭔 얘기야? 자, 이럴 때는 상대방이 쓰리 게이트다. 그러면은 딱 찔러주세요. 여섯 시 뭔 빌드야? 아, 드, 드라곤이네. 질. 자, 후타, 후타는, 어, 여기서 찌르세요. 자, 원질러 들어가서 시간을 벌어. 시간 벌고, 자, 원질러 찔러 넣으세요. 찔러 넣어서, 어, 최대한 시간 벌고, 어, 그 다음에 후타 질럿으로 살짝 흔들어 줍니다. 그리고 추가 병력 모으세요. 자, 우리가 필요한 건 시간이야, 시간. 이 여섯 시 사업드라 쌓이면은 존방하기 때문에, 어, 최대한 천천히. 자, 사이즈 봐서 드라 한 마리 잡을 수 있으면 잡고, 어, 못 잡으면은, 자, 이제 후타, 후타, 고. 센. 천천히. 이제 이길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가 나중에 뚫어줘야 돼. 모아가지고.
오, 좆됐는데? 존나 많은데? 어, 거의 존박이죠, 지금 상황이? 이러면? 어, 이러면은 이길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이번 후타에 모아서 어, 센터 가야 돼요. 센, 맘에, 아니, 아니, 칠. 오랑 합체. 자, 지-, dragoon 컨트롤, 아니, zealot 컨트롤 해서 막아주고요. 자, 후타 zealot으로 어, 상대방 거 상대하고, 자, dragoon zealot 컨트롤로 사뿐하게 먹어주고요. 자, zealot은 드라에 붙으세요. 붙어서 dragoon의 무용지물 만들어. 가둬, 가둬, 가두기, 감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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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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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그렇지. 조져 버리시고, 이제 마린 메딕으로 마무리. 딱 지켜주고요. 마린 메딕. 이러면서 후타로 센터 상대. 어, 저그가 없긴 하지만, 어, 천천히 침착하게 하면은 할만하죠. 자, 이러면 혹시, 혹시 모르니까 이러면서 본포 하나 하시고요. 자, 넥점사 하시고, 자, 이러면 넥서스가 없죠? 급할 게 없죠, 이제. 자, 이러면서 이제 zealot으로, 어, 질 상대하시고. 아, 투수 형님 잘하시네. 자, 우리 암수 형님 잘하시는데? 생각보다? 자, 이러면서 소스 상대해주시고요. 자, 한시 나갔죠? 자, 이러면은, 아, 빈집, 저글링 빈집은 가뿐하게 probe로 비비기 막아주시고요. 어, 저글링 견제 안 통하죠? zealot 존나 많죠? 비비기 해서, 어, 하나 죽었다. 다시 비비기.
자, 이제 세 시 가면 끝나죠? 아, 푸푸테로, 푸푸테로 바르는 거 싫어하냐고요? 근데 상대방 어차피 공방인이라, 어, 의미 없죠. 어, 푸푸테가 잘만 하면은 상대가 공방 유저기 때문에, 네, 솔직히 상관없습니다. 어, 야, dragoon 오는데? 도저히 dragoon 오는데? 네? 어? 야, 내 probe 그만 잡어. 어? 여기요? 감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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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싸. <laughs> 야, 거의 use map 하는 것 같은데? Dragoon 감싸기 use map? 아, 우리 와구정구님 어서오세요. 아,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하냐? 못 써서 어려워요, 원래. 저게 상황 때에 맞춰서 쓰는 게 다 있어요. 상대방 자리 종족 build마다 한 경우의 수로 따지면 한 이십 가지? 열 가지, 이십 가지 될 텐데 좀 애매해요, 그게.
Not enough minerals.
구자로 하면 좋을 때가 되게 많거든요. 대신에 구자로 하면 안 좋을 때도 많아요. 어, 그래서 애매하지. 자, 아무튼 상대방 투저그 원 토스라 어, 굉장히 불리하거든요. 이거.
Not enough minerals.
어? Cannon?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원개포인가? 네, 원개포 같은데? 열두 시 build 뭐야? 아, 열두 시가 아니구나. 그리고 이 새끼 뭔데 여기서 온 거야? 자, 이렇게 상대방이 cannon을 어이없게 박으려고 한다. 그러면은 나가세요. 뭐? Marine.
Your forces are under
어, marine 나갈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 그냥 사 marine 있는 거 나가시면은 뚫 수 있습니다. 센스 있게 후타 못 오게, help 못 오게 하시고요. 가서 부서. Help 못 오게 뒤로 막 뒤에를 막아놓고 포토를 붙이세요. 마린 일 점 사 맞는 거 빼고 주시고, 맞는 거 빼주시고, 포토 깨시고요. 그 다음에 가스. 그리고 내 barrack 여기 입구 시켜주고. 자, 이러면은 테란 안 막혀서 어, 엄청 개이득이죠? 내가 포하려고 했는데 실패하면 원래 엄청 안 좋거든요. 이러면은 개이득.
Base is under attack.
자, 여기 못 뚫죠? barrack 지어졌죠, 거의. 자, 이러면서 가스 먹어주시고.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coughs> 자, 이러면서 이제 아홉 시가 lair 타이밍을 우리가 모르잖아요. 저거가 없어서 오버가 없잖아. 어, 한번 가서 정찰하세요. lair가 몇인지. Spire 삼백오십, 스파 삼백오십 팀한테 알려주고요. 이러면서 엠베까지 하나 지었고, 자, medic, medic 찍으시고요. Medic 찍고 stim up. 질 십이 오세요. 어, 다시 오라 하고 <clears throat> 이러면서 이제 어, medic이 나온다. Medic이 나오면은 그때 가시면 됩니다.
Not enough minerals.
Medic 나왔죠? 싸워주시고요, 같이.
Unacceptable landing zone.
그러면서 뮤탈 좀 있으면 뜨니까 turret으로 방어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서 서플 짓고 공업 누르고 바로 turret도 하나. Turret은 하나만 지으면 돼요, 여러분. 여러분, 그리고 뮤탈 뜨기 전에 turret 막 세 개씩 짓는 사람들이 있어. 어, 세 개씩 짓지 마세요, 여러분. 아니, 뮤탈이 세 마리 나오는데 왜 turret을 뭐 세 개씩 지어. 좀 있으면 뮤탈이 세 마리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turret 하나만 짓고, 예, marine 서 있으면은 그냥 막아요.
Research complete.
그러니까 보면은 가끔 암테란들 보면은, 아니, 씨발, 뮤탈이 세 마리인데 turret을 세 개 지어. 그러면은 무슨, 뭐, 일 대일로 싸울 것도 아니고. 봐봐, 뮤탈 이제 끼키야 세 마리잖아. 그죠? 어, 많이 지을 필요가 없겠죠? 이러면서 탈 점사하고 들어가서 드론 점사. 이런 막혀도 이득이죠. 왜? 뮤탈을 다 잡았으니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러면서 barracks 늘려주시고요.
Add-on complete.
사업 눌러주시고 다 barrack 늘려주세요.
Landing sequence interrupted.
자, 이러면서 오 barracks 늘려주시고요.
그리고 이제부터 스캔을 아끼세요, 여러분. 왜 스캔을 아끼냐? 좀 있으면 상대방이 다크가 나올 거예요, 다크. 그래서 스캔을 아끼세요. 스캔 아끼시고 마린은 또 언제 나가냐? 어, 센터에 한 부대가 됐을 때, 한 부대가 되면 그때 나가시면 됩니다. 터렛 한두 개씩만 늘려주시고. 자, 언제 마린 한 열 마리, 어, 가자. 한 부대, 대충 한 부대 다 가자. 이때 가서 소모하세요. 자, 이러면서 다시 찍어, 마린 찍어주시고.
Not enough minerals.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러면서 생산, 그리고 서플, 그리고 터렛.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이제는 어디를 가면 될까요? 다 방어적이네. 어, 아홉 시 보고. 자, 아홉 시 가면 됩니다. 아홉 시. 근데 굳이 아홉 시를 가는 이유는 상대방이 어차피 방어지만, 어, 아홉 시가 테크가 제일 빠르잖아요. 어, 그래서 가는 거예요. 그냥 다구리 칠 때는 항상, 어, 테크가 빠른 사람을 치시면 돼요. 한시는 쓰리 게이트에 포토하다 실패했으니까 테크가 느릴 거 아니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초록색은 올링이니까 느릴 거고. 근데 아홉 시는 spire가 있죠?
Upgrade complete.
그러니까 뮤탈 뽑지 말라고. 그래서 가는 거예요.
Not enough minerals.
<laughs> 욕하는데? 아, 우리 홍이 어서와라. 홍이 어서와. 이러면서 추가 병력 졸라 많네.
Not enough minerals.
이 오베럭이 마린 메딕이 어, 많이 나오긴 많이 나와. 확실히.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한 시간 나왔구나. 어, 한 시 가자. 어? 아, 이거 또 포토 장인이야, 얘? 포토 안 되죠, 이거? 포토 계속 하려고 그래, 나한테?
이러면 한 명이 들어가면 돼요. 그리고 dragoon은 페이스트 dragoon 가면은, 어, 저글링에 털릴 수도 있으니까 이럴 때는 페이스트 가지 마시고 zealot을 좀 찍으면서 삼드. 자, 아, 상대방 투, 투텐에 패드. 자, 상대가 투테란이다. 이걸 봤다. 그러면 바로 가스. 게이트 십일 가스, 가스는 십이나 십일의 가스. 상대방이 투테란이면은, 어, 바로 패드 가시면 됩니다. 어! 어! 야, 이 새끼 뭐 좆됐다. <laughs> 잠깐만. 어, 에? 다드론인데? 어, 저 좆됐죠? 자, 이러면은, 어, 원질러 플러스 probe 컨트롤로 막아야 되거든요? 자, 이러면은 패드를 가면서도 빌드를 바꾸세요. 부자 빌드로. 자, 옆에 저그가 만약에 사드론을 한다. 그러면 나한테 올 게 뻔하잖아. 어, 나한테 견제가 올 게 뻔하기 때문에 이 육 저글링을 막을 생각을 하세요. 가스를 먹으시면 안 됩니다. 가스를 먹으면은, 어, 저글링에 죽겠다는 마인드거든요. 자, 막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probe 뭉치세요. 어, 뭉쳐. 뭉쳐서 미네랄 찍어. 찍고, 자, zealot 싸우세요. zealot 싸우고, zealot이랑 비벼서 같이 막으세요. 자, 이러면은 저글링 아무것도 못하죠? 어, 쉽죠? 이렇게 막으시면 됩니다. 게이드? 어. 딱 오드론이 옆에서 왔을 때는 여러분 zealot 컨트롤 하는 게 아니에요. probe 컨트롤 막는 거예요. probe 컨트롤. 그러니까 zealot은 그냥 어택당 시켜놔. 그러놓고 상대방이 내 zealot을 잡으려고 할 거 아니야. 어, 그때 이 probe 컨트롤로 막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서 일꾼 아껴주시고 바로 코어. 이러면은 여섯 시 뭐 개망이죠? 오드론, 오드론에서 아무것도 못했죠? 어, 오드론을 막을 때는 여러분 절대 zealot 컨트롤로 막는 게 아닙니다. zealot은 그냥 미끼로 주시고 나머지 probe 비비기로 막는 거예요. 아, 이거 아는데 어차, 못한다고요? 아, 못하면 안 되는데. 어, 연습 많이 하셔야겠네. 아, 우리 암티피어 형님 오셨네? 암티피어 형님 어서오세요. 자, 아무튼 이렇게 막으시면 되고요. 어, 마무리하러 갈까? 어, 제 거 오면은, 오면 같이. 어, 오케이. 자, 여, 여섯 시가 초반에 사 드론인가 오 드론이었기 때문에 가난하거든요. 가자. 자, 마무리하러 가고 바로 사업 찍으시고요. 가서 바로 마무리. 어? 야, 이거 막힌 거 싫어하냐?
야, 이거 막혔는데? 어? 야, 이거 막힌 거 실화입니까? 어, 쓰리칼라 갔는데 막힌 거 실화입니까? 저희 팀? 어, 근데 막혀도 상관없죠? Dragoon 떴죠? <laughs> 아, 이게 막은, 아, 막은 거지. 저 정도면 막은 거죠. 어, 막았다고 봐야죠, 사실. 어, 막힌, 저 정도면 막은 거죠. 이거 막은 게 맞죠. 자, 이제 dragoon 뜨면은 센터로 갑니다. 자, dragoon이 뜨면은 여러분 뭘 해야겠습니까? Dragoon이 뜨면은 어, 테란을 상대해줘야겠죠? 그리고 가능하면은 어, 마린 메딕 나온 테란 가서 컨트롤, 컨트롤 하고 튀세요. 사업이 안 됐을 때는 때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너무 깊게 들어가면 안, 안 돼요, 여러분. 깊게 들어가면 안 되고요. 여기서 vulture를 잘라주면서 vulture 잘라주면서 vulture 자르고 자르고 어, 자르고 어, 자르면서 이제 그 다음에 여기 한 시에서 올 게 없을 때 그때 가면 됩니다. 십일 내가 자, 이러면서 dragoon 오면은 자, 컨트롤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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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은 다 죽어요, 마린이. 쉽죠? Dragoon 컨트롤. 자, 빼주시고요. 이제 어, 한 시로 패고 있네. 이러면 내가 열한 시만 마크하면 되겠다. 열한 시 마크하시고 점사 할 때요. 점사 할 때는 어, 마린을 일 점 사 하든가 아니면은 땅을 클릭하든가 어, 알아서 하세요. 그거는 본인 자유예요. 그거는. 저는 이렇게 땅, 저처럼 이렇게 땅을 클릭해도 됩니다. 그냥 땅. 아니면은 마린을 일 점 사 해도 되고. 대신에 여러분 이게 팁이 있어요. 팁이. Dragoon 컨트롤 할 때 여기서 땅을 찍을 때는 여러분 dragoon을 이렇게 배치를 잘 하세요. 일렬로. 마린이 여기 있다 치면은 드라, 드라를 이렇게 일자로 잘 세우세요. 그 다음에 땅을 찍으시면은 드라가 같은 방향에 있으면은 <clears throat> 똑같이 똑같은 데를 때리거든. 이럴 때는 땅을 찍으려면은 이렇게 드라를 일렬로 최대한 컨 하다가도 이렇게 바꿔 이렇게 위치 포지션 이렇게 어 약간 일자로, 반대로 위에서 싸운다 할 때는 약간 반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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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치하는 법을 잘 연습 많이 해야 돼. 이렇게 배치, 이렇게 배치하면은 위로 때릴 때 점사가 딱 돼요. 지가 알아서. 컨 하다가도 이렇게 빼다가 이렇게 좀 바, 이렇게 위치를 바꿔, 잘 바꿔줘. 어, 이렇게 하면은 일 점 사 안 해도, 어, 땅을 찍어도 맨 앞에 있는 걸 때리기 때문에, 어,